상관없어 이제. 자, 앞에 있는 새끼 일단 잡고. 뭐야, 한 명 있다 옆에. 와, 씨발, 진짜 맞을 뻔했다. 맞겠는데?
아, 잠깐만.
괜찮아, 잘 될 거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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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다.
와, 살았고?
계속 써, 그냥.
지놈바! 몇 명이 공격하는 거야? 한 명씩 덤벼, 한 명씩.
체크포인트가 있는 이유가 있다.
어?
어? <laughs> 기다려봐. 쟤를 창으로 잡을게, 내가. 안 잡았어?
안 죽었네. 어? 아, 온다, 왼쪽. 온다, 온다, 온다.
형, 걔 피 없다.
아, 뒤졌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디 갔어? 하나, 하나. 발소리. 저 위에, 위에, 위에.
깜짝이야. 아, 공격을 못하네. 앞에 보스 같은데, 누가 더 이거. 아까 우리가 처음 봤던 데가 여기잖아.
잠깐만, 맵으로 보면 어디야? 아, 그냥 이거는 밑으로 그 자리로 보네. 앞에 뭐가 많다. 죽창 한 개 남았는데. 뭐야, 이 새끼. 병신인가?
고자라니! 범위 공격. 두 명이네, 씨. 해볼 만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상대해야 될 것 같은데?
끝에 불러볼게. 불렀다.
잡았어.
잡았다고? 뭐야, 뭔 일이야, 너?
몰라, 네 대 때리니까 죽던데?
얘가 문인데?
열기 있는데?
해봐.
갈까?
어.
어, 씨발, 이걸 힘으로 연다고?
오!
와, 이걸 힘으로 연다고?
요.
어, 씨발, 형.
준비 완료. 어?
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단계 보스다.
나 이거 스킵 안 하고 볼게, 그냥. 와! 존나 큰데?
뭐냐? 뭐냐?
얘를 잡으라고?
저 들고 있는 거 뭐야? 저 뭐야? 뚝배기야?
어, 잠깐만, 잠깐만, 형.
씨, 아미렌 저렇다. 우와, 쓸어버리네? 한 번 쓰네?
밟는다.
아!
야, 천천히 해야겠다, 이거. 스태미나 풀 상태에서 싸워라.
자, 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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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
범위 공격! 두 번 하네? 오케이. 나 진홍박 조심.
어!
나 굴렀어. 나 굴렀어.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패턴 하나 알았어.
그 문양도 데미지네.
어, 맞아.
딜이 안 따는 것 같은데.
아니, 천천히 해요. 천천히.
범위. 쭉 빠져, 쭉.
이거 3stack 있는 거 알지? 3stack?
쭉 빠져, 쭉 빠져.
와, 근데 게임 존나 잘 만들었다.
와. 가지마, 가지마.
와, 레전드인데? 진짜?
문양 안 돼, 문양 안 돼, 문양 안 돼.
어, 알아, 알아.
뭐 던지는데?
어, 던져, 막.
씨, 저 뚝배기. 저걸 던지네? 저 가지러 가겠다. 존나 때릴 때. 야, 한 번 쓴다.
어.
지금 때려. 이 새끼도 이거 가져갈래 땐 처음 맞는 거야. 다리 공격 할 거야? 아, 패턴인데 알죠, 이제? 한 번 더 공격. 다리는 무조건 두 번. 오케이, 그렇지. 이건 몰랐어.
어, 형, 등불도 체력 있다, 등불.
어?
형, 등불부터. 등불 체력 있어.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 빠져, 빠져, 빠져. 어?
봐봐, 봐봐. 지금, 지금.
지금이다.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진화했는데? 형, 진화했다, 진화했다. 빡쳤다, 쟤. 어, 화나는데?
와, 씨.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잘못 건드린 것 같은데? 와.
일단 패턴 분석부터 하자. 패턴 분석.
아, 저거 애초에 저거 바닥 못 가, 지금. 저 흘러 넘쳐갖고. 아. 지금이다. 한 대 때려.
와, 씨발.
아, 쟤한테 못 다가가는데? 애초에? 잠깐만. 이거 뭐냐?
와, 이거 창이 무조건 있어야 돼. 형, 뭐해?
뒤로 쭉 빼봐. 아니, 저거 흘러내리는 것 때문에 바닥이 존나 아프다니까. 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걸.
아! 아이, 개새끼야!
야, 확!
틈은 줘야지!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형, 어그로 끌고 간다. 형, 뛰어간다. 글로.
오케이.
조심.
지금이다! 오면 말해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굴러, 굴러. 아, 씨발, 살았다. 지금이다. 지금 힘 빠졌다. 아, 이거 아니네? 아, 씨발. 지금이다. 두 대 때렸다, 두 대 때렸다. 지금이다. 한번 굴렀을 때 때리고.
뛴다, 뛴다. 저, 뭐야, 뭐야. 날았어, 얘.
오.
와, 레전드.
저 맞았으면 갔어. 아, 뭘 뿌려, 계속. 이게 뭔데?
어? 아, 씨발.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기다려봐. 한번 굴러서 잡아야 돼, 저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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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 좀 달고 벗어 먹으려고. 덤벼, 이 개새끼야. 들어와.
뛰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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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온다. 형 뒤에 조심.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아니야, 이거 구르기 한번 피할 수 있어. 이거 구르기 한번 피할 수 있어. 끝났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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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나이스!
아, 씨발, 들어갔다. 야, 저 박 저거 갖다 버려, 저거.
와, 힘들었다, 씨발. 여기까지 오는 게 더 힘들었어, 근데.
아, 씨발, 또라.
씨발.
쟤 뭔데? 쟤 왜 슬슬 기억 나와?
이제 뜨겠지, 이제. 마을에, 오, holy shit.
아, 깜짝이야. 아, 이거 자꾸 우리가 패배한 거 같잖아. 쟤 잡혀있던 거래?
I am Silaran, sister to this matriarch.
에, 난 제안 받아들였어. 마을로 오겠대?
기다려봐, 나 지금 읽고 있어. 어, 오겠대.
나 마을로 왔어. 아, 씨발, 뭔가 묵은 게 막 확 내려간 것 같아, 지금. 아, 씨발, 개비스콘이다, 이거.
<laughs>
야, 일단은, 실라렌 퀘스트 깨야 돼, 우리. 실라렌 깨고, 그니까 지금 퀘스트가 제일 가까운 게 실라렌이랑,
아, 그러네.
그 다음에 에일라랑 그 다음에 조켈이야. 나머지 다 퀘스트 없고.
실라렌 가자, 그럼.
실라렌 가자.